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아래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벌써 구독자 현재, 어, 칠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다는 설명 드리겠고요. 항상 감사한 마음을 되돌려드리고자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자료집은 에이아이 반도체 챗봇 자료집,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 이차전지 자료집입니다. 해당 자료집들을 무료로 영상 마지막에 얻어갈 수 있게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자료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얘기로 바로 넘어가 봐야겠죠. 자, 오늘의 주제는 반도체 유리기판 국산화 장비 이기업 어, 사, 사월 무섭게 올라갑니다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이슈이기도 합니다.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강한데요. 오늘 좀 조정받긴 했지만 결국에는 차세대 반도체로 지금 현재 꼽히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시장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섹터입니다. 후속 종목들이 나올 만큼 굉장히 큰 파동이 나와주고 있는데 해당 종목들 중에서 아직 덜 올라간 추가적인 급등세가 가능해 보이는 종목 제가 오늘 준비해봤으니까요. 잘 영상 시청하시면서 핵심 키포인트가 뭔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선 간단하게 이제 여러분들께 좀 설명드릴게요. 어제 자세하게 좀 설명드렸지만 어 이제 오늘 저 영상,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있으실 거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최근에 유리기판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핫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커지면서 주목받기 시작한 건데요. 삼성, 에스케이, 인텔 등 반도체 핵심 기업들이 모두 뛰어들 만큼 차세대 반도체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 마치 이제 전기차 이차전지에서 전고체 배터리 같은 혹은 원통형 배터리 같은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공정보다는 후공정, 패키징 기술의 연구가 집중이 되게 되면서 이 유리기판이 특히나 주목을 받았는데요. 플라스틱, 실리콘 반도체의 한계를 뛰어넘는 반도체 패키징의 탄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얘네들은 열가, 열이나 압력 같은 거에 좀 비교적 약하거든요. 근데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열에도 강하고 심지어는 좀 더, 어, 경도가 높고 평평하기 때문에 상세한 회로를 새기기 좋습니다. 이론상으로 실리콘보다 열 배 이상, 어, 지금 이제 더 작은 회로를 새길 수 있을 만큼의, 어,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 자체가 더욱더 주목받기 시작하는 거죠. 어, 이 유리기판을 쓰면 좀 더 상세하게 회로를 새겨서 더 효율적인 반도체를 만들 수 있어가지고 주목받고 있습니다. 관련된 기술 확보 업체들이 주가 동반 강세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굉장히 주목받는 기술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단기적으로 잠깐 올랐다가 조정받더라도 나중에 또 계속 관심 가져야 되는 차세대 기술이다라는 거에 여러분께서 꼭, 어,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날 이슈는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 그래서 이제 유리기판 관련 이슈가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에스케이씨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유리기판 양산에 현재 들어갔는데요. 바로 이미 이 미국의 조지아주의 공장을 이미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 어, 지금 이제 이 년 전에 이미 만들기 시작했고요. 미국 조지아주에, 어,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반도체 글라스 기판 착공식을 가졌었죠. 어, 에스케이씨는 내년 말까지, 어, 지금 현재 이, 이억 사천만 달러, 대략적으로 삼천사백구십육억 원을 투자해서 굉장히 큰 규모의 시설을 건설하기로 목표를 잡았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 분기부터 이번 연도 이 분기라는 점은 사월부터 유월 사이입니다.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지금 이미 공장을 짓기 시작했고 거의 지어졌고 양산 직전에 와 있다는 겁니다. 실제 관련된 부품을 납입하는 기업들도요, 죄다 이미 납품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공장에 장비까지 다 들어선 상태라서 생산 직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의 시차는 있겠지만 정말 눈앞에 있는 거죠. 이어서 삼억 육천만 달러 규모의 추가 투자를 통해서 생산 능력 확대도 바-, 생각하는 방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추가적인 의지가 더 많이 느껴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야, 양산을 세계 최초로 시작하는 건 알겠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인 시선도 있습니다. 굉장히 부정적인 시선도 있어요. 바로 양산에, 아, 아직 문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양산이 진짜 되기 위해서는 뭐냐면 하나를 만들 수 있, 있으면 양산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여러 개를 백 개를 만들면, 어, 성공품이 못해도 절반, 과반수 이상은 돼야 됩니다. 네, 적어도 한 팔십 퍼센트가 넘어갔을 때 제대로 된 수익을 올릴 수 있다라고 보통 반도체에선 평가를 하거든요. 뭐 유리기판도 동일한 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과반 이상을 넘어야 되는데 아직 이 수율이 나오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생산이 나오지 않는다. 아직까진 버려지고 실패품들이 많이 나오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실제 그럴 가능성이 높은 게요. 보시면 경쟁사들의 목표를 보면, 어, 굉장히 이제 보수적인 걸 볼 수가 있어요. 베일벗은 인텔의 신무기 유리기판 이천삼십 년도까지 상용하겠다. 그러니까 만들 수는 있고 그걸 생산할 수는 있는데 하나 정도까지는 생산할 수 있는데 이거를 많이 수익성을 낼 수 있을 만큼 양산에 성공한 건 아니라는 거죠. 이 양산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사-, 수익화시키기는 아직 어렵다. 수익화까지는 대략 사, 이천삼십 년도 정도는 돼야지, 어, 가능할 것 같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굉장히 좀 넓게 잡은 거긴 하지만 요 정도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빨라봤자 이천이십칠 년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삼성전기가 노려, 노리는 분야는 에이아이 반도체 패키징을 하는데, 어, 사용하는 유리기판이다. 어, 삼, 정확히 삼성전자가 아니라 삼성전기가 하고 있습니다. 아직 양산에 성공한 사례가 없는 분야이다. 유리기판 파일럿 라인을 구축하고 본격적인 개발에 도입했다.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양산이 안 되는 거죠. 내년 시제품을 완성하고 이르면 이천이십육 년, 늦어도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양산 체제를 갖춘다는 계획을 잡고 있다.
라고 여러분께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뭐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 중에서 이천이십칠 년을 목표로 잡는 기업은 많아요. 인텔이, 인텔도 이건 좀 당겨질 것 같긴 한데 어, 이번 연도에 바로 시작한다? 아, 사실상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럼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을까? 이 문제를 알아야 문제를 해결하는 기업을 찍어야지 우리가 수익이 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죠? 우리가 이걸 분석하는 이유는 그냥 상황만 파악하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결국 주식 찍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아야 어떤 주식을 찍을지 우리가 고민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 명확하게 판단해 보겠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느냐? 유리기판의 특성상 압력과 외부 충격이 약하다. 다른 장점도 있는데 압력하고 외부 충격에 약해서 그래서 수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수율이라는 건 생산 백 개 정도를 생산했을 때 몇 개 정도의 완성품을 낼 수 있느냐가 수율이에요. 구십 개의 완성품이 나오면 구십 퍼센트 수율이 나온다고 표현하죠. 오십 개면 오십 퍼센트의 수율이 나온다고 표현하고요. 그죠? 수율이 낮고 게다가 비싸다고 합니다. 당연히 수율이 안 나오니까 뭐 비싸겠죠. 그죠? 버려지는 게 많으니까. 상용화까지 시간이 걸릴 듯, 어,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해 보인다라는 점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될 차세대 기술인 건 알겠는데, 아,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씨가 지금 에스케이그룹이 현재 양산한다고 하는데 그건 쉽지 않을 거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최근에 이런 이 유리 압력과 외부 충격이 굉장히 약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수율도 낮아요. 근데 이 수율이 낮은 게 여러분들 뭐 때문이냐면, 저는 굉장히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결국, 어, 지금 유리기판을 써도 이 에스티브이 방식, 어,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이거 뭐 여기 실리콘 T, S가 좀 바뀌겠죠. 여기가 G로 바뀌긴 하는데 중요한 건 구멍을 뚫는 기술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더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유리기판 자체를 만들어내는 것도 문제지만 이 유리기판을 만들어내면 유리기판에 구멍을 뚫어야 된단 말이에요. 왜 구멍을 뚫어야 되느냐? 최근에 만드는 반도체들 에이치비엠이라든가 뭐 앞으로 지피유라든가 씨피유 같은 것들도 전부 다 저는 이제 이렇게 실리콘, 그 지금 이제 그 중간을 뚫어가지고 데이터가 전송되는 이 통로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보이시죠, 여기? 이 통로 쭉쭉 있잖아요. 이 통로를 만들어주려면 구멍을 뚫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쌓아 올리는 것도 일인데 이 구멍을 뚫는 것 자체도 일입니다. 자, 근데 아까 뭐라고 했죠? 이 구멍을 어떻게 뚫죠? 어떻게 뚫어요, 여러분들? 구멍을? 어, 구멍을? 이렇게 타공 방식으로 뚫겠죠? 거의 대부분은. 그죠? 그럼 타공 방식으로 뚫을 때 잘못하면 이 압력이 약하기 때문에 깨질 가능성이 있겠죠. 외부 자극에 충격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 반도체 기판에다가 구멍을 뚫을 때, 어, 망가질 수 있겠다. 어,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면 되지 않냐? 라고 하는 것도 사실 뭐 쉽지 않습니다. 그것도 한번 다듬는 과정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예, 아, 안 건들 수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한번, 어, 지금 이제 건들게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러한 특성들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제 뚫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리기판도 동일하게 이런 뚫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 이 연결짓는 과정이 또 있어야 됩니다. 특히나 요즘에 티씨 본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열과 압력을 통해서 가하잖아요. 이것도 또 문제죠. 그죠? 이렇게 이게 애초에 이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식, 어, 그러니까 반도체를 쌓아 올리는 방식 자체가 어, 유리기판한테는 굉장히 큰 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최근에 주목받는 기업이 뭐냐면 이 유리기판에 어떻게 구멍을 잘 뚫느냐가 기술력이 주목받았어요. 그래서 올라간 게 필옵틱스잖아요. 필옵틱스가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아까 구멍을 뚫는 기술 티에스브이, 여긴 실리콘이기 때문에 S고요. 여긴 글래스이기 때문에 G입니다. 또 동일하게 그냥 구멍을 뚫는 기술이에요. 구멍을 뚫는 티지브이 장비를 현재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필옵틱스라는 기업이 주목받으면서 주가가 상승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뚫는 기술, 동일하게 지금 현재 에이치비엠을 만들고 구현하는 방식을 바로 나, 이 유리기판에도 구현하다 보니까 어, 그래서 해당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그와 관련된 기업들이 계속해서 움직일 겁니다. 와이씨켐이 움직인 이유도 동일하다고 봐요. 이 유리, 유리기판 핵심 소재라고 하는데 이렇게 타공하는 과정에서 어, 지금 현재 문제가 생길 거고 이렇게 이제 소재들, 핵심 소재들이 잘 이루어져야 어, 지금 이제 양산을 하고 불량품이 안 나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특히나 필옵틱스가 왜 주목받았는지, 가장 대장주격으로 올라갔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어, 지금 현재 시장, 특히나 유리기판에서도 어떤 기술이 중요한지 인지하셨죠. 결국엔 좀 구멍을 뚫는 기술이 중요한 겁니다. 어, 망가지지 않고 구멍을 잘 뚫는 기술, 어떻게 구멍을 잘 만들어가지고 연결하는 기술, 이게 중요하다 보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후속주는 무엇이 있을까? 아직 덜 올라간 기업은 무엇이 있을까? 어, 생각해보면 전 종목이 딱 하나 나왔습니다. 종목 이름은 레이저셀입니다. 최근에 제가 레이저셀 안 그래도 말씀드린 적 있죠, 그죠? 레이저셀 추천드려가지고 이미 여기서 추천드려가지고 단기적으로 한 추천 이후에 단기적으로 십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아마 수익 실현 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축하드린다 설명드리고요. 오늘 눌림목이 나왔거든요. 전 다시 잡아봐도 된다고 봅니다. 이 유리기판 관련 종목으로 더 주목받을 수 있다고 봐요. 왜 그런 것이냐? 이 레이저셀이 뭐하는, 뭐하는 기업이냐면 말 그대로 레이저를 어, 만들 수 있는 기업인데요. 이 레이저를 가지고 반도체라든가 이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를 만들 때 사용하는 어, 지금 현재 장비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레이저셀이 기술력이 어느 정도 인정받은 게 뭐냐면 아, 삼성 엔비디아 수주 이 점 오 디 패키징 집중 투자, 세계 최초 면레이저 핵심 패키징 기술 주목. 그래서 면레이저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반도체 패키징 기술에 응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최근에도 계속해서 부각을 받고 있는 기업이라서 그래요. 원래 기존에 티씨 본딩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위에 보시다시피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도 에이치비엠 쌓는 거잖아요. 그죠? 에이치비엠 쌓는 건데, 어, 열과 압력을 통해서 하는 건데 요거를 레이저로 한다는 겁니다. 그죠? 레이저로 한다는 거예요. 그 이외에 다양한 공정들도 이런 레이저를 통해서 할 수 있더라. 레이저로 하면 장점이 뭐죠? 시간도 일단 스피드가 빨라지고요.
터치가 없습니다. 물리적인 터치가 없기 때문에 압력을 주지 않습니다. 압력을 주지 않아요. 근데 유리가 열엔 강하잖아요. 열에 강하다 보니까 레이저를 쐈을 때 훼손되는 것도 비교적 적을 거예요. 그래서 유리의 특성을 살펴봤을 때에는 이렇게 열과 압력을 주는 티씨 본딩이라든가 다양한 다른 방식들보다는 이렇게 레이저 셀이 현재 주도하고 있는 스피드도 빠르고 현재 어 지금 정확하게 직접적인 어 지금 현재 그 물리적인 힘을 가하지 않아서 유리기판에 어 주-, 자신이 원하는 어 것들을 새길 수 있는 이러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레이저 셀이 주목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실제 레이저 셀로 현재 사, 그 지금 현재 반도체 그 만들 경우에는 어, 레이저를 이용할 경우에는 정밀도 부분에서 매우 정밀한 작업도 가능하게 되고요. 앞으로 주-, 더 중요해지겠죠. 그리고 비접촉 방식이 중요합니다. 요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레이저는 비접촉 방식으로 작업하기 때문에 유리에 비해 비, 어, 물리적 압력을 가하지 않아서 깨짐이나 손상 위험이 매우 적다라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그렇고요. 뭐 단점이라고 한다면 레이저가 장비가 비싼 편, 아, 싼 편은 아닙니다. 근데 애초에 반도체 장비가 애초에 다 비싸기 때문에 어, 그렇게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됩니다. 그리고 첨단 반도체 만드는 데 사용되는 거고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가 워낙에 비싸게 팔리고 있기 때문에 어, 레이저 어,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규모의 경제로 가기 시작하면 가격은 더 싸질 거고요. 그리고 근데 그에 비해서 드릴로 사용해가지고 이제 유리기판을 뚫게 될 경우에는 물리적 손상에 대한 가능성이 있죠. 드릴로 유리에 구멍을 뚫을 때는 깨짐이나 균열의 위험이 높다라고 해서 적절한 기술과 주의가 필요하다. 이게 소재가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죠? 어, 굉장히 크게 문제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유리에 구멍을 뚫는데 더 적합할 수 있으며 어, 구멍을 뚫는데 유용하다 뭐라고 하지만 두꺼운 유리에 구멍을 뚫는 건 유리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하지만 높은 정밀도가 필요한 작업에는 적합하지 않다. 반도체에는 높은 정밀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 문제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을 꼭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장점은 싸다는 점이 있는데 결국에는 저는 레이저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당장에는 레이저를 사용하는 것들이 많지 않지만 결국 어, 유리, 그 지금 이제 실리콘 기판이 유리 기판을 가는 것처럼 결국 티씨 본딩도 레이저 작업으로 저는 결국에는 나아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유리 기판에는 레이저가 조금 더 적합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인식을 이미 가지고 있고 그런 것들이 이미 하나둘씩 선진 기업들을 통해서 테스트를 현재 들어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레이저셀 같이 우리나라 국내에서 반도체 핵심 장비를 만드는 기업 잘 주목해 보시면 좋은 어, 단기적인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꼭 잘 주목해 보시면서 투자를 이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높이서 따라잡지 마시고요. 눌림목이 나올 때 천천히 모아 가시는 전략이 가장 괜찮아 보여요. 나 근데 이 종목들뿐만 아니라 매출 실적이 증명된 탄탄한 기업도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매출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기업이 중요한 이유는요. 어, 제가 해당 자료집에 매출 실적이 좋은 종목들만 모아놨는데 이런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단기적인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했다가도 결국에는 기대감만큼 매출을 내지 못하면 주가는 바닥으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매출을 내는 기업들은 거품이, 거품만 빠지고 횡보하다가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게 되거든요. 우리가 가장 원하는 계단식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이런 어닝 서프라이즈 기업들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기업들 잡으시라는 거예요. 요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서 얻어갈 수 있느냐? 바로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를 통해서 얻어갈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 바로 이재진이라고 제 이름을 검색해 주세요. 어, 각자 사용하시는 핸드폰에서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는 곳 들어가셔서 이재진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고요. 설치 버튼 클릭하시면 무료 설치가 가능합니다. 설치 버튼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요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어, 상한가랠리 메인 화면이죠. 다양한 급등 추천주와 시황글 자료를 매일매일 새롭게 업데이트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는 정보를 무료로 얻어가기 위해서는 무료 아이디가 필요한데요. 무료 아이디는 해당 화면에서 뺀 상단에 메뉴들 있죠. 여기 중에서 장전시황 이런 것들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로그인하라고 나오는데요. 왼쪽 하단에 있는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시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돼요. 이용 약관 동의하시고 가입하기 버튼 클릭하시고 이메일 주소 적으시고 어, 비밀번호 적으셔서 이용하시면 되는데 핸드폰 번호 없이도 가입할 수 있게 만들어놨으니까 이용해 보시고요. 이메일 적으실 때 중요한 점, 네이버 이메일 적으시고 골뱅이 네이버 닷컴을 직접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직접 입력하신 거 잊지 마시고요. 어, 지금 이제 아이디 적으시고 비밀번호 적으시고 로그인 상태 유지 체크하시고 로그인하시면 돼요. 어, 제가 크게 두 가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장전시황이라고 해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주요 지표들 그리고 오늘의 주요 뉴스들 어, 전부 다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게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들을 공략하는 게 가장 괜찮을지 주요 종목들 싹 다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전일자 상승 테마와 오늘 주요 뉴스들 관련된 종목들 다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매일 아침 시장 투자하시기 전에 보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장시작 전 어, 테마라고 추천주라고 해서 장시작 전에 급등 추, 추천주, 단기적으로 예뻐 보이는 종목들 그리고 자료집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공지글 위에서 두 번째 공지글 보시면 파일, 다, 파일 다운로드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다운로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여러분께서 이거 다운로드 받으셔서 어떻게 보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아래 아래 어, 여러분께서 원하신 자료집 올려놨습니다. 상세한 내용까지 몰라도 종목을 얻어가시는 데 문제가 없으니까요. 여러분께서 쭉 내리셔서 종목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뵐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